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, 친구를 해서 항상 오래 참고 인내하고. 여러분들 누구든지 미워하지 마세요. 앞으로 여러분들이 미워하는 것은요, 자기가 마음을 닫아놨기 때문에 사람을 미워하는 거예요. 따라서 내 마음을 닫았기에 남을 미워한다. 예. 여러분들이 내 마음을 열으면요, 옆에 있는 사람하고 대화를 할 수 있어요. 응? 여기서 누구 내가 이름을 불러줄까? 자기 이름 불러주고 싶으면 손 들어봐요. 이거 역사에나 뭐 기록에 남는 거 자기 이름 불러주고 싶은 사람. 이름이 뭐예요, 선생님? 어? 김영란. 김영란 여사님하고 나하고 감정이 엄청나게 안 좋아요. 근데 김영란 여사님에 대해서 내가, 야, 너는 어떻게 인생을 살았어, 영란 씨? 그리고 고향은 어디야? 애들은 몇 명 뒀어? 마음을 열고 서로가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은 미워할래 미워할 수가 없어요, 여러분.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? 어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누구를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이고 저 눈에 가시같이 보이고 잘난 체하고 이 모두는 내 마음에 닫혀있고 내 마음의 생각이야. 응? 그 사람의 속사정과 그 사람의 깊이와 생각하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외형을 보고 평가하지 마라 이거지. 지금 서브 여러분들이 감정있고 미운 사람이 있다 하면 여러분들은 그 사람 하세요? 대화를 시작하세요. 그 사람에게 대해서 관심을 좀 가져주세요. 상대방에게 어떻게? 관심을, 이묵병 선생님, 사모님께 관심을 가져주세요. 여지껏 번 돈 어디로 다 갖다 보냈는가? <laughs> 아시겠죠, 여러분? 그래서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이해하고 용서하고. 자, 여기서 각자가 한번 얘기하세요. 여기 같이 부인이 안 오셨지만 각자 여보 사랑해 두 번씩 시작하세요. 시작. 자, 지금 여보 사랑해 소리도 여보 사랑해. 아, 왜 사람들이 그래? 이 분위기를 살리니까 부드럽게 여보 사랑해. 김 부자는요, 나는 시집 안 가서 처녀가 여보가 없다 그래서 예.
왜 그러세요?
교육이잖아, 교육. 왜 입을 안 열어? 김 부자 때문에 다시 해봐요. 김 부자 돼. 다시 여보 사랑하다. 시작. 그치. 티를 내고 앉았어. <laughs> 그렇죠. 그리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, 여러분 정말 온유한 사람이 되어주세요. 항상 부드럽게 얘기를 하세요. 그리고 상대방 입장에서 얘기를 하세요.
남이 내 구두를 밟으면 내 발이 거기 있어서 얼마나 놀라셨습니까? 자, 여러분들이 지금 손님 만나려고 신발을 다 구두를 닦아서 지금 전철에서 폼 잡고 갑니다. 그런데 어떤 여자가 그걸 밟았어요. 밟혔습니다, 여러분. 아시겠죠? 자, 뭐라고 하라겠지? 시작. 지금 꾸리지 말고 내 발이 거기 있어서 얼마나 놀라셨습니까? 시작. 그러면 그분들은 웃겠어? 인상 쓰겠어? 그 웃음의 행복을 여러분들은 오래오래 그 모습을 느끼게 됩니다, 여러분. 그게 엔돌핀이고 그게 젊게 나오는 거예요. 보톡스 맞고 이거 하지 마. 아셨죠? 나는 뭐 할 말이 없어. 여러분들이 지갑을 가지고 도망간다. 내가 뭐라 하라겠어? 시작! 내가 여러분들이 얼마나 내가 여러분들을 존경하냐면 양심이 찔리고 그렇게 못하니까 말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만큼 신사가 없어. 여러분들은 정말 국제 신사입니다. 양심도 없고 교회 가서 목사가 이야기하면요, 여보게 전체가 이 할 거예요. 왜 거기는 진실성이 있어 없어? 없으니까. 자, 내 지갑을 가지고 칩니다. 점잖게 하세요. 시작. 여보게 천천히 가. 넘어지면 다쳐. 또 오게. 이것뿐만이 아니야. 누가 잘못했더라도 부드럽게. 아, 네. 무슨 말인지 아시죠, 여러분? 누가 실수를 하더라도 좋은 쪽으로. 누가 실수를 하면은 인간은 실수하게 돼 있는 거야, 친구야. 아셨죠? 자, 시작. 친구야, 인간은 실수할 수 있어. 예, 그렇죠. 근데 이제 약속을 좀 늦었어. 그래서 왔어. 아, 그래, 친구야, 친구야, 약속은 깨지는 데 있는 거야. 그런데 자기도 그렇게 가서는 안 되지, 여러분. 아시겠죠? 약속은 못 지키는 데 의미가 있는 거야. 좀 늦으면 어떠니? 아, 네가 늦게 오기 때문에 내가 지금 뭘 받고, 뭘 내가 재밌는 걸 만났고, 무언가를 얻었고, 어? 그리고 1시간 전에 왔을 때, 아니야, 나 1분 전에 왔어. 야, 너 오는 거 보고 내가 좀 먼저 뛰어왔을 뿐이야. 그러면 상대방 기분 좋고, 나 기분 좋고, 그렇죠? 거기서, 야, 오라고 1시간 집에 밥 한 그릇 사주면서 인자와 이 자식아 더럽게. <laughs> 이게 뭐, 저 스트레스 받고, 밥 사주는 상대방 기분 나빠도 그냥 가고 싶고, 그리고 밥 사주면 이제 더러운 놈의 새끼 다 싫은데 안 맞는다. 그래, 안 그래? 얻는 게 있어, 없어? 얻는 게 있어, 없어? 없습니다. 아, 친구야. 시작. 친구야, 나 금방 왔어.
아시겠죠? 네. 그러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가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 또 하나 있네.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. 요놈의 시기 질투 때문에 망하는 거야. 남 잘 되는 걸 못 봐. 제가 요즘 말합니다. 내 시골에서 가난하게 살았는데 슬픈 사연이 하나 있어. 내가 하나 그런 건 아니겠지만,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데 이 나이 먹어서 내 친구들은 다 뭐예요? 손자 보고 애손자 보고 용돈 다 쓰잖아요. 거기가 10명 중에 8명. 그렇죠? 근데 제가 여기서 막 떵떵거리 일하고 막 축구 막 70대 간다 그래서 막 전국대회에서 하다 보니까 그 소문이 나 안 나? 그러니까 동창들도 개 중에는 열린 사람은 야 아무개 김용철이가 서울서 잘 나간다 이 소리가 나 안 나? 그러다 보니까 또 김용철이가 나 혼자뿐이요? 김용철이 이름 가진 사람이 난 줄 알고 또 착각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, 여러분. 그래 안 그래? 있어 없어요? 있습니다. 어느 구의 재벌인데 김용철이야. 아, 김용철이가 뭐 노원구 재벌을 하다 내가 아니고 김용철 딴 사람인데 그게 난 줄 알고 착각해서 대단한 줄 안다. 그런데요, 친구들을 불러서 식사 한번 대접하려고 딱 폼 좀 잡으려고 했는데요, 못 사는 놈이 잘 산다니까 한 놈도 안 와요, 여기라. 이게 사람들의 마음이야. 그렇지는 않겠지만 그러나 우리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 갖지 마세요, 여러분. 아셨죠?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렇게 우리 살아갑시다. 오늘 사랑의 노래가 참 좋네요. 자랑도 교만, 아이고 죄송합니다. 이게 자랑하면 내가 또 1등이에요, 여러분. 이게 난 뭐 자랑 못해서 병나는 사람이야. 이게 또 그런 기질이 있어요. 이거 빼겠습니다, 앞으로. 자랑 안 합니다. <laughs> 아, 여러분들 생각해봐. 이 나이 먹어가지고 뭐 내가 뭐 부모 유산도 있던 것도 아니고 갑자기 말씀 받아가지고 이렇게 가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뭐 해보고 어쩌고 하니까 이게 자랑하고 싶은 생각을 내가 못 버려, 아직도. 이건 내가 자랑 뻥치는 건 아니지만 자랑을 못, 나 이거 앞으로 고치겠습니다. 자랑 안 해. 자랑 안 합니다. 왜요? 자랑도 교만도 아니하며. 그렇죠? 네, 그리고 무례하게 행하지 않고, 여러분 요렇게만 해주세요.